언니디시에서 양념 쭈꾸미 협찬받았습니다. 아이스박스에 아이스팩을 2개 넣어 냉동 상태로 배송되는 언니디시 양념 쭈꾸미입니다. 매콤한 양념으로 소주 안주, 맥주 안주로 좋은 언니디시 맛있겠쮸 쭈꾸미 밀키트입니다. 최상급 쭈꾸미를 써서 탱글한 식감이 남다른 쭈꾸미입니다. 잘 달궈진 팬에 센 불에 빠르게 볶아주는 것이 포인트예요. 오랫동안 볶으면 질길 수도 있습니다. 2, 3분 정도 빠르게 볶아서 반투명한 쭈꾸미 색상이 하얗게 바뀌면 바로 드시면 됩니다. 밥을 부르는 매콤한 칼칼한 양념의 언니디시 쭈꾸미입니다. 정말 양이 많고 푸짐하고 맛있어 보이네요. 캠핑용으로 정말 너무 좋고 집에서 간편하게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정말 너무 맛있어 보이고 비주얼이 정말 너무 좋네요. 양파랑 파를 넣어서 맛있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다양한 재료를 넣어서 먹을 수 있어서 정말 너무 좋아요. 넘다른 쭈꾸미 크기와 탱글한 식감이 정말 일품이네요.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할 맛이에요. 집에서 맛있게 매운 쭈꾸미 볶음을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언니디시 쭈꾸미 볶음 밀키트입니다. 시간도 많이 안 걸리고 자취생 밥 반찬으로 정말 너무 좋아요. 술도둑, 밥도둑 정말 너무 맛있어 보이네요. 캠핑 갈 때도 정말 간편하게 볶을 수 있는 요리, 너무 푸짐하고 정말 너무 맛있어 보이네요. 비주얼이 너무 좋고 정말 너무 맛있어 보이네요. 소면이랑 같이 먹어도 정말 너무 좋고 마요네즈에 찍어 먹어도 정말 너무 맛있어요. 쭈꾸미가 부드럽고 쫄깃하고 정말 너무 맛있어요. 언니디시에서 판매하고 있는 양념 쭈꾸미를 꼭 추천드립니다.